아, 심심해. 아, 맨날 집에만 있고 어디 놀러 좀 갔으면 좋겠다. 아, 오늘은 아빠도 마침 쉬는 날이니까 아빠한테 놀러 가자고 해보자. 요 근처에 동물 사육장 있던데 거기 가면 토끼들이랑 놀고 좋을 것 같아. 아빠! 아빠 일어나봐요. 아빠?
어, 그래.
아빠, 아빠 오늘 나랑 동물 사육장 가요.
무슨 일이니? 뭐? 동물 사육장?
네.
안 돼, 안 돼.
왜요? 아빠 오늘 쉬는 날이잖아요.
아빠는 열심히 일했으니까 쉬는 날에는 쉬어야 돼.
아, 아빠 맨날 일한다고 저랑 놀아주지도 않잖아요. 이러다 봐요. 빨리 저 데려다 줘요.
어허, 감히 어른한테,
아, 아빠 가정폭력이에요. 아빠 저 신고할 거예요. 빨리 안 데려주면 저 신고할 거예요. 저 경찰서 갈 거예요.
그래. 아빠가 한번 데려다 줄게. 자, 가자.
아빠, 그럼 저 옷 갈아입고 나올게요. 조금만 기다려요.
그래,
으아, 다 갈아입었다. 오늘은 이런 옷을 입었어. 가자. 아빠, 얼른 가요.
그래. 자, 가자.
아빠, 가요, 가요.
자, 자, 이리 온.
어, 어, 아, 아, 아빠, 아빠, 우리 뭐부터 보러 갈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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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동물들 보이지?
토끼? 말? 양?
아빠는, 우리 루테를 여기까지 데려줬으니까 저희 가서 앉아 있을게.
네. 네?
혼자 둘러보고 오렴.
아빠 그런 게 어딨어요?
알겠지?
아빠,
아빠가 데려다 준다고 했지? 자, 아빠는 저기 의자에 앉아 있을 테니까 여기 한번 둘러보고 동물 친구들이랑 놀다 오렴.
아빠, 안, 아빠? 아,
놀다 오렴. 자, 여기 이렇게 앉아 있을게요.
아빠, 아, 알았어요. 다녀올게요. 아빠가 같이 놀아주는 게 아니라 데려다주는 게 전부였어. 우와, 토끼들이다. 우와, 하얀 토끼랑, 우와, 이거 바닐라색, 검정색 토끼가 있어. 우와, 귀여워. 이리 올래? 토끼야, 토끼야. 이리 와, 이리 와. 우와, 다들 귀엽다. 안녕, 깡총. 뭐야? 토끼가 나한테 말을 걸잖아. 뭐하고 있어, 깡총? 인사를 했으면 받아줘야지, 깡총. 안녕. 그래, 혼자 놀러 왔니, 깡총? 아니, 아빠도 같이 왔어. 그럼 아빠는 어디 있어, 깡총? 아, 아빠는 자. 그렇구나, 깡총. 그러면 우리 동물 친구들 좀 도와줄래, 깡총? 그래? 나도 마침 심심했거든. 그러면 여기 옆에 있는 구슬을 가지고 가, 깡총.
이 구슬이 뭔데? 이 구슬은 동물 친구들과 대화할 수 있는 신기한 구슬이야, 깡총. 우와, 신기해. 그러면 동물 친구들이랑 다 놀고 다시 구슬을 가지고 와줘, 깡총. 응. 우와, 토끼들, 너네 대화할 수 있어? 어, 안 되는데? 뭐지? 얘네랑 대화 안 돼. 돼지 친구들한테 한번 가봐야겠다. 응? 첫째 돼지, 둘째 돼지, 막내 돼지? 아기 돼지 삼형제구나. 대화하고 싶은데 여기선 어떻게 가야 되지? 얘네랑 대화하고 싶어. 얘들아, 어, 됐다. 아, 어떡하지? 어떻게 꿀. 막내 돼지야, 왜 그래? 그게 늑대에게 공격을 받을까봐 두려워서 벽돌집을 짓고 있었는데 꿀. 실수로 들어온 상태로 집을 짓고 말았어, 꿀. 이렇게 되면 나갈 수가 없어서 안에서 늑대한테 공격을 당하게 될 거야, 꿀. 걱정하지 마. 내가 가져다 줄게. 정말? 고마워, 꿀. 벽돌은 집 뒤편 화로에 있을 거야, 꿀. 집 뒤편에? 여기 화로가 있다. 벽돌 32개? 이걸 갖다 주면 되는 건가? 돼지야, 나왔어. 자, 너네, 나도 들어갈 수가 없어서 우리가 말하기가 너무 힘들다. 됐다. 고마워, 꿀. 이제 늑대에게 공격당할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겠어, 꿀. 이제 늑대한테 공격 안 당하는 게 다행이다. 집 잘 지어. 그럼 다음에는 닭집을 한번 가볼까? 우와, 귀여운 병아리들이다. 우와, 우와. 닭도 있고, 우와, 병아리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안녕, 병아라. 어? 목이 마른 병아리? 안녕? 무슨 일 있어? 어, 나랑 말할 수 있네, 삐약. 응, 깡총이한테서 이 구슬을 받아왔거든. 아, 그랬구나, 삐약. 그렇다면 마침 잘 됐다, 삐약. 내가 지금 목이 말라서 점프할 힘도 없거든, 삐약. 여기 있는 물을 떠서 나한테 좀 주겠니, 삐약? 응, 조금만 기다려. 이거를 여기 있는 물을 뜨면 되는구나. 아, 힘이 없어서 여기로 뛸 수가 없어? 다른 친구들은 잘 뛰는데. 정말 고마워. 이제 힘이나 삐약. 이제 다른 동물 친구들한테 가봐, 삐약. 그래. 그냥 자기 목마른 것만 해결해주고 끝이네? 나는 그게 전부인 거야? 다음은 소한테 가볼까? 어? 우와, 큰 소들이 많다. 우와, 이건 송아지잖아. 평소에 못 보던 송아지랑 소도 있네? 뭐지? 밖으로 나가고 싶어하는 송아지?
안녕? 심심해, 음메. 많이 심심한가 보구나. 나랑 같이 놀래? 그럼 좋지, 음메. 어떤 놀이 할까? 끝말잇기? 아니다, 음메. 나는 밖에 나가고 싶다, 음메. 그건 안 돼. 밖에 나가면 위험하단 말이야. 흥, 그럼 필요 없다, 음메. 어서 가봐라, 음메. 그래. 나도 너랑 놀기 싫었거든? 저리 가. 어, 늑대? 아까 전에 돼지를 괴롭힌다는 늑대 아닌가? 아기 늑대. 누구냐명? 어, 늑대! 내가 아기 돼지를 괴롭힌다는 늑대구나? 아니다, 멍! 나는 목양건이다, 멍! 목양건? 그게 뭐야? 이래서 어린아이들은 싫다, 멍! 쉽게 말해서 왼쪽에 있는 양들을 관리한다, 멍! 그렇구나. 오해해서 미안해. 흥! 이미 화났다, 멍! 미안, 내가 사과할게. 정 그렇다면 옆에 있는 양들 있는 상자에서 뼈다귀를 가져오면 사과를 받아주겠다, 멍! 처음부터 화나있던 말투인 건 기분 탓인가? 이거를 가져다 주면 되는 건가? 용서해주겠다, 멍! 어, 용서해주겠다면서 저렇게 얘기하네? 양들, 양들도, 우와, 귀여운 아기 양들이 있어. 오, 있자. 우와, 귀여워. 안녕, 안녕, 안녕. 우와. 어, 욕심이 많은 아기 양? 아, 잔디를 마음대로 먹고 싶다며. 양아, 양아, 뭐하고 있어? 어, 너 마침 잘 왔어, 매. 무슨 일인데? 그게 우리 형제들이 많아서 마음대로 잔디를 먹을 수가 없거든, 매. 그러니까 내가 저기 밖에서 잔디를 가져다 주겠어, 매. 그래도 되는 거야? 물론이지. 그럼 부탁해, 매. 밖에서 잔디를? 혼나지 않겠지? 이거가 있음. 어? 잔디가 여기 있잖아. 사육사 형아가 여기다가 놔뒀나 보다. 어, 5개 갖다 줘야겠다. 자, 어딨어? 어, 없어졌어. 뭐야, 욕심 많은. 여기 있다. 여기. 고마워, 매. 어, 많이 먹어. 어, 그러면 이제 말 친구한테 한번 가봐야겠다. 다 봤어? 이렇게 양 친구랑 늑대 친구랑 송아지랑 그리고 닭 병아리랑 돼지랑. 어? 위험! 멀리서만 보시오. 응? 아기 말도 없네. 아니, 위험할 것 같아. 다 봤으니까 이제 깡총이한테 가서 얘기하면 되는 건가? 깡총아, 나 왔어. 나 동물 친구들이랑 다 대화했다? 되게 신기했어. 재밌게 놀았어, 깡총? 그럼 잘가, 깡총. 응, 안녕.
되게 신기한 사육장 같아. 아빠한테 이제 집에 가자고 해야겠다. 아빠, 이제 집에 가요. 아빠, 이제 집에 가요.
그래. 루태야. 재밌게 잘 놀았니?
네, 네. 이제 집에 가요.
그래. 그러면은 이제 집에 가서 씻고 이빨도 닦고 코 자자.
네.
자, 집으로 가자.